다시 뺐다가 다시 kiting. Free 딜죠. 프리. Q까지 맞네요 얘는. 두 대. 끝. 고속 연사포 발동됐을 때 이렇게 가서 쳐주시고 2로 한 방에 죽었죠 지금. 근데 초시계 말고 신발 하셔야 돼요. 신발 업그레이드. 그 특성, 신발 특성. 도벽케일 대 블라디미르. 블라디미르 진짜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그 상대가 이렇게 강화Q 있죠. 지금 여기 이게 쌓이잖아요. 이때 뒤로 빼는 무빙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냥 강화되지 않은 Q는 도벽이랑 교환하셔도 돼요. 절대로 강화 Q는 맞아주시지 마시고 딜교 손해가 크거든요, 그거는. 그리고 라인을 쭉쭉 밀어주세요. 지금 상대 정글이, 잠시만요. 상대 정글이 없어도 지금 킬각은 따로 안 나오거든요. 기창만 플래시로 피하면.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해주고 상대 정글이 보이면 더 적극적으로 딜교해주고 더 뺏어주고, 최대한 미니언이 많아야 되거든요. 최대한 미니언이 압박하는 상태를 만들어서 블라디가 아예 막 딜교를 걸 수 없게끔. 이렇게 Q를 지금 실수했는데 맞으면 안 돼요. 그리고 비스켓 이제 사용 시에 비스켓은 잃은 체력이랑 마나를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체력이 없을 때 그리고 마나가 없을 때 쓰시는 게 제일 효율이 좋아요. CS 반반 가면 케일이 좋죠. 연기 살짝 했어요. 쭉 빠지고 지금 Q만 안 맞아주면 돼요. 미니언에 빨면 그때 도벽 터트리고, 그리고 부시 플레이 이렇게 미니언 어그로 빼주는 거. 웅덩이 빠졌죠. 혹시 몰라서 여기 있는데 여기서 가고 있죠, 집을.
분노를 느껴라.
실수했죠, 상대가.
잘나신 몸도 결국 쓰러지는군.
너무 K를 물러봤죠. 이러면 CS는 얘가 받아 먹겠지만 leveling이랑 이제 템 나오는 속도 차이가 많이 나겠죠. 일단 돈이 1050원이 되시면 광휘의 검을 사주세요. 그리고 1050원이 넘으면 인장 아니면 도란링 하나 더 사셔도 돼요. 인장이랑 도란링 둘 다 가셔도 돼요.
불꽃이 널 치유하리.
그래서 와드 계속 해주면서 쭉쭉 아까처럼 압박. 이제 광휘의 검이 있기 때문에 더 강하게 압박하시는 게 될 거예요. Q도 맞춰주시고, 그리고 이제 Q는 3개를 찍고 그 다음 2선마를 먼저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 가장 효율이 좋은 쪽으로 뭐 그렇게 연구가 됐나봐요. 저도 이제 프로 경기 이런 거 보고 본 거라서. 그리고 참고로 담원 너구리 그 프로게이머분은 Q 선마를 했습니다. 라인전 좀 더 이제 쉽게 가겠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그 자기 그 뭐야 미니언 정글 동선에서 들려주기만 해도 그냥 케일은 이제 약 챔프라기보다는 이제 상성이 없어요. 무상성. 진짜 막 미니언 못 먹고 막 deny 당하고 이런 챔프가 거의 없어요, 진짜. 웬만하면 야스오나 사일러스 밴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케일이 편하게 크는 거 자체가 일단 압박이죠, 상대들한테. 딜교 진짜 손해 많이 봅니다. 케일 입장에선 이득이죠.
이것도 최대한 못해주고, 여기 자르반 있죠? 쭉쭉 밀어주세요. 그냥 다 잡았죠? 웅덩이가 빠져서 쉽게 잡을 수 있었어요. 플래시는 반응을 못했네요, 상대가. 거의 게임이 터졌죠. 이런 식으로 최대한 라인이 몰려올 때는 이제 라인을 Q랑 E로 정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라인을 밀 때는 쭉쭉쭉 밀어주시고, 채굴을 하면 좋은데 굳이 안 해도 돼요. 먹으면 좋죠. 먹으면은 아이템이 빨리 나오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자르반이 와드인 거를 알았는지 숨어있다가 갔죠. 여기. 좋은 플레이였네요. 어디서 갑자기 나오나 했는데 여기 숨어있다가 EQ로 넘어가서 바로 궁도 안 쓰고 잡았네요. 아까 궁이 빠져서. 그래도 많이 벌어놓은 게 있어서 라인 웨이브 손해는 많이 봤는데, 제가 몰랐는데 장점을 몰라가지고 이제 저는 원래 선구인수를 갔었는데 대치구도에서 정말 약간 뭐라 그럴까요? 캐틀 느낌? 잘 큰 캐틀 느낌이 나요. 근데 그게 범위 데미지예요. E가 범위 데미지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쭉 계속 터트려 주시고 Q, 상대방이 들어올 때 Q 넣어주시고 미리 빨갛게 됐을 때 빠졌다가 또 딜교해 주시고. <clears throat> 라인전에서 사실 뭐 킬을 안 따도 되고, 그러니까 그냥 반반만 가도 되고, 뭐 한 번, 진짜 한두 번 죽어도 돼요. 대신 라인 leveling이 밀리면 안 되죠. 최대한 라인을 leveling을 하는 상태에서 deny 안 당하고 최대한 당겨서 먹든지 아니면 쭉쭉 밀어서 먹든지, 이렇게 케일 단점을 없애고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거죠.
계속 이렇게 2로 타워를 쳐도 도벽이 터져요. 적극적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CS 한 27개 정도 차이 나네요. 11 됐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무난하게 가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막을 챔피언이 없어요. 지금 그 패치 딱 기준으로 해서 AD 케일이 너프가 되겠지만 그 전까지는 이제 써먹을 수가 있죠. 이것도 뭐 어차피 이득을 보긴 했는데 좀 아쉬웠어요. 궁이 이제 궁을 쓸 때 저는 두 가지를 보는데, 뭐 딸피를 상대, 그러니까 우리가 딸피일 때, 내가 딸피일 때 궁을 쓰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 내가 궁을 썼을 때 얼마나 제일 많이 효율적으로 그 상대방이 주는 데미지를 흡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일까, 이걸 생각해서 쓰거든요. 근데 방금은 사실 다 이 케인한테 안 써도 될 거였는데 약간 너무 방심했다고 해야 되나요? 생각이 없었어요. 그렇게 쓰기보다는 좀 더 신중하게 썼어야 돼요. 초반에 이제 궁을 쓸 때는 1.5초 동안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kiting을 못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유의를 하셔야 돼요.
중입니다.
원딜이 너무 잘 컸죠, 지금. 미드랑 지금 원딜이 많이 잘 컸어요, 상대가. 계속 푸시. 이렇게 갱이 왔네요. 여기 시야를 먹는데 이 시야까지를 생각을 못 하고 있었네요, 제가. 10개 정도 차이 나네요. 그리고 제일 큰 게 leveling이 이제 따라잡히는 게 제일 크거든요, 케일 입장에서는. 항상 leveling이 잘 돼야 돼요, 케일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골드는 똑같은데 확실히 한타 할 때 영향력이 11회가 진짜 큰 타이밍이죠. 지금 저는 한 코어인데 두 코어, 2코어 반. 그래서 최대한 진짜 잘 싸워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거기다가 이제 소라카까지 생각을 해야죠. 이제 여기서 트포가 나오고 고속연사포가 나오면은 견제가 진짜 좋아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서 견제해주니까 용을 편하게 먹었죠.
불꽃이 널 치유하리.
라인은 절대로 태우지 마시고 꼭 먹어줘야 됩니다. 최대한 먹어야 돼요. 막 계속 싸운다고 여기 있어봤자 어차피 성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라인은 항상 먹어줘야 돼요. 솔키 땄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쭉 leveling이 처음엔 2렙 차였는데 많이 죽다 보니까 고속연사포 나왔죠. 고속연사포가 나와서 대치구도 때 정말 좋다는 거를 이 판을 하면서 알았어요. 저 원래는 APK를 갔었는데 ADK 고속연사포가 진짜 효율적이다. 특히나 이제 원딜이 또 사거리가 짧으면 더 그렇죠. 케일 사거리가 550에다가 사거리가 35%, 최대 사거리 152 증가.
불꽃이 널 치유하리.
후반 이제 한타 페이지 들어가고 나서 좀 우리 팀이 좀 잘해주고 있었어요.
학살 중입니다.
Bottom에서도 그렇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2데스 한 거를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걸렸네요. 여기서도 이걸 보고, 아, 내가 가봤자 뭐 킬이 나오는 게 아니다 하면은 절대 가지 마세요. 애매하다 이러면 절대 가지 마시고 쭉 라인 먹으면서 커주세요.
원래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황마다 다른데 보통은 신속장화를 이제 신고, 아니면은 이제 상대방 CC기가 많다, 그런 제압기가 많다 하면은 헤르메스 CC기가 많으면 또 구도가 이제 괜히 좋죠. 이제 대치구도 보시면은 좋은 점이 있어요. 이렇게 한 번씩 쳐주는 거예요. 괜히 들어왔다 죽었죠? 자르반. 다시 뺐다가 다시 파이팅. 프리딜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사거리 긴 거를 이용해서, 길어지는 거를 이용해서, 그리고 2코어가 나오면 바론이 3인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피 나오면 2인도 되고, 그래서 바론 쪽 시야를 먹고서 바로 빠르게 먹는 플레이도 케일이 되게 편해요.
빨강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잡았죠. 그리고 자르반이 센스있게 이렇게 막아놓긴 했는데 어쨌든 5대4 구도가 또 됐고, 고속 연사포 이후에는 인피를 바로 올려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광역딜 플러스 단일딜 이런 식으로 평타 넣어주시고, 상대는 용을 못 먹죠 지금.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또 라인 관리를 하겠다고 핑을 쳐주세요. 쭉 또 빠져주시고, 물렸네요. 고세에 물렸네요. 고세. 라인 압박 쭉 해주시고, 크리 Q까지 맞네요. 얘는 2대 끝. 이런 게 가능해져요. 이제 좀 방심했는데 얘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딜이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지금 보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반 캐틀처럼 플레이한다고 보시면 돼요. 비슷하게, 캐틀처럼 비슷하게. 고속 연사포 발동됐을 때 이렇게 가서 쳐주시고 2로 한 방에 죽었죠 지금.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시 보시면 에서 잘랐죠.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피가 700인데 그냥 죽죠. 그래서 쉽게 두 명이 없을 때 일령구멍 해주죠.
파랑 팀의 포탑이
이런 식으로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사실상 케일이 이 대치를 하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게 아닌 그냥 자기가 그 한타 페이지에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졌다는 거죠. 이거 고속 연사포랑 인피로 인해서 보시면은 평타를 계속 고속 연사포 거리 될 때마다 계속 쳐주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전체 3명한테 지금 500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1500 들어간 거죠. 한 방에. 승률이 25분 이후에 전체 승률 1등, 25분 이후에 전체 1등이거든요. 게임 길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유가 다 있죠. 2대. 베레의 궁까지 다 빠졌죠. 또 600 달았죠, 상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짤짤이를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플레이할 때, 대치할 때. 쭉쭉쭉. 또 반피 됐죠. 이런 식으로. 또 이게 400 터지고요. 그래서 답답한 나머지 이제 열긴 하는데 게임이 안 되죠. 자르반이 또 센스 있게 kiting 못하게 궁으로 또 막는 모습. 근데 이미 게임이 너무 기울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하는 것처럼 W 이용해서 앞으로 가면서 E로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태클 마냥 이렇게 딜교 해주시고 대치할 때 딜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충분히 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에 뭐 탱커가 많으면, 탱커가 상대방에 있으면은 구인수를 섞어 주셔도 돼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라인전 블라디 상대로 하는 법을 한번 봤습니다. 로만으로도 뚫리죠, 상대가. 그래서 11가 되게 잘 크긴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저한테 죽거나 이런 장면으로 인해서 게임이 쉽게 끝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딜 보시면 그냥 한타 딜, 블라디랑 라인전 제외하고도 딜을 2만 이상 넣은 걸로 보여요. 그래서